예, 다음은 오이 왕관 모양입니다. 주로 요거는 일식 모둠에 나오니까요. 이렇게 오이 지급받은 오이에 기둥으로 요 정도 지급받았으면 세로로 해갖고 단면을 요 정도, 예, C 부분을 제외해갖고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 다음에 끝에를 잘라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끊어주시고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끊어주시고 여기 C 부분이 조금 남아있으면 이걸 제거해 주시고 잘라주시고 이것도 잘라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하실 거는, 자, 이 오이가 이 정도 휘어질 정도로 칼집을 내주셔서 이런 식으로 왕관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예, 주의하실 점은 너무 오이를 굵게 칼집을 내버리면 이게 휘어지지가 않으니까요. 어느 정도 휘어질 정도의 굵기로 칼집을 내주시면 됩니다. 네, 이상입니다.